회사에 있을 땐 몰랐습니다. 아니, 알려고 하지 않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날도 하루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퇴근길에서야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. 불이 꺼진 사무실, 정리되지 않은 책상, 멈춰 선 엘리베이터 안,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하루는 지나갔는데 마음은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. 회의에서 하지 못한 말, 현장에서 삼킨 표정, 괜찮은 척 넘겼던 순간들, 그땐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. 관리자니까, 익숙한 일이니까. 그런데 걸음을 옮길수록 마음이 더 무거워졌습니다. 하루가 힘들었던 게 아니라 아무렇지 않은 척 버텨낸 내가 힘들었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됐습니다. 우리는 일을 버텨온 게 아니라 말하지 않는 시간을 버텨온 건지도 모릅니다. 누군가는 집에 가서 풀어놓지만 누군가는 그저 조용히 집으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 퇴근길이 조금 더 중요해졌습니다. 그 길에서야 하루를 돌아보고 나를 확인하게 되니까요. 오늘도 말없이 버틴 당신에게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. 퇴근 후 현장 이야기였습니다.